옛날 서해안 갯벌 한가운데 작은 섬이 있었습니다. 달밤이면 그 섬 위로 둥근 달이 떠올라 마치 섬이 달을 품은 듯 보였는데 사람들은 그곳을 간월도라 불렀습니다. 이 섬에는 마음씨 착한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바닷가에 나와 달빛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어머니의 병이 나아달라, 마을 사람들이 굶지 않게 해달라. 그녀의 기도는 늘 달빛에 실려 바다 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센 풍랑이 몰아쳐 마을이 위태로웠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달빛이 유난히 밝아지더니 바다 한가운데에서 파도가 갈라지며 길이 드러났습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따라 안전한 곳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처녀의 기도가 달님께 닿아 섬이 바다를 지켜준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처녀는 폭풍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간월도의 달빛은 더욱 신비롭게 빛나며 섬은 영원히 달을 품은 모습으로 남았다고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달빛은 단순히 하늘의 빛이 아니다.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이 담긴 기도의 흔적이다. 오늘날에도 간월도에 가면 해가 지고 달이 떠오를 때 바다 위에 길이 생기는 신비로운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길을 걸으며 오래전 달에 기도하던 처녀의 마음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